Q를 이래 써볼까?
오, 우리 팀 triple kill nice.
스킬을 써볼까?
내가 먼저 때렸는데.
트레이서를 죽였다. 오케이. 아, 이거 앉지도 못해. 앉지도 못해. 와, 앉지도 못해. 아니 아니 와, 초월 장전 씨.
놈들이 알파를 확보 중이다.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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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파. 아, 장전 장전. 아씨, 밀리는 중. 알파로 가야 돼.
오케이.
알파 방어 중이다.
싸대기 내가 먼저 때렸구연. 수고요.
알파 방어 중.
<laughs> 오케이,
유자 철선 설치 중.
유자차 철선, 유자차 철선 설치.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씨, 아, 나가지 말걸. <laughs> 씨, 나가지 말걸. 아, B B B 목표는 브라보.
왼발 섬광탄 센서다트 발사. 브라보 방어 중이다.
아씨, 느리게 올라가서. 리콘 처치.
아! <laughs>
개멋있지 이거지.
요건 몰랐지.
요건 몰랐지 요놈들아.
교전 중이다. 목표는 알파. 저기 브라보 확보.
네, 브라보 확보. 저기 저기 브라보로 확보했대.
알파. 놈들 목숨이 바닥나고 있다.
Q를 이제 써볼까?
오, 우리 팀 triple kill nice.
스킬을 써볼까? 아!
그냥 써요, 그냥 써요. 써요, 써요, 써요.
야! 썼어 썼어 썼다고 썼다고 썼다고. 아, 이거 어디야?
Nice! Double kill.
부활 good, 부활 good, 부활 good. 너무 많았다. 적이 너무 많았다. 적이 너무 많았다. 어쩔 수 없다. 적이 너무 많았다. 저 위에 있나? 저 위에 있나? 오케이. 간다. 아, 왜, 왜 안 맞지? 아, 왜 안 맞지? 아. Killstreak? 이거 그러니까 유에이비일걸?
여기는 루인 무인 정찰기 지원 요청.
유에이비. 유에이비 온라인. A 가자, A.
전투 중이다. 목표는 알파. 한 놈 남았다.
이거 변해.
아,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남았어, 한 명.
하면, 하면, 오케이, 오케이.
아, 라운드 승리.
Good, good. 아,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이번 라운드는 이겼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우.
봄시네.
봄시네. 어, 이게 그 트리플 킬이다.
야, 낑겼어, 낑겼어, 낑겼어. 아,
이겼어. <laughs>
아, 그거 다 둠피스트, 둠피스트 엔딩 멋있었는데.
가운데 죽이네.